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그동안 몇 년 동안 몇십 개 제라늄을 실패한 경험이 있었는데요. 요즘엔 무름병으로 실패하는 경우가 없어서 제가 경험한 거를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. 거실에서 키울 때는 꽃 보기도 참 어려웠지만 베란다 창가에서 햇빛 오래도록 볼 수 있는 장소와 환기시켜주고 했더니 꽃을 잘 펴주는 제라늄도 있고요. 꽃이 만개하여 시들기 시작하기 전에 미리 꽃대를 제거해주면 그 다음에 피려고 준비한 꽃봉오리들이 더 빨리 꽃 피면서 꽃대도 더 빨리 올려주더라고요. 이 제라늄은 일 년 넘게 키우고 있는 건데요. 이렇게 꽃봉오리도 풍성하게 피우고요. 오래도록 키우게 된 거는 다른 아이들은 분갈이도 안 해주고 그냥 키웠었는데 얘는 구입하자마자 분갈이를 해줬었습니다. 상토 육십에 펄라이트 이십, 마사토 이십 퍼센트 정도 섞어서 해줬었고요. 요 유럽 제라늄은 육 개월 전의 모습인데요. 처음 데려왔을 땐 이렇게 꽃도 예쁘고 잎도 풍성하고 대품이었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잎도 앙상하면서 볼품없게 되었습니다. 이번에 흙배합은 산야초, 산야초는 야생화랑 란 등의 분갈이할 때 사용하면 좋고요. 에스라이트는 다육이 분갈이할 때 사용하면 좋은데요. 산야초 이십 퍼센트, 에스, 에스라이트 이십 퍼센트, 상토 오십 퍼센트, 마사토 십 퍼센트 정도 섞어서 분갈이를 해줬습니다. 또 키우는 장소가 엄청 중요하더라고요. 간접빛 장소, 직광에서도 잘 자라는 걸 또 봤고요. 또 햇빛을 많이 볼 수 있는 장소여야 흙 물마름이 빨라서 무름병 예방도 되고 꽃도 잘 펴주고요. 또 물주기도 중요하죠. 저는 꽃대 없을 때는 흙속까지 말랐을 때 주고요. 꽃봉오리 있거나 피고 있는 중일 때는 위특이 살짝 말랐을 때마다 듬뿍 그냥 줬습니다. 그전에는 정말 무름병으로 다 실패했기 때문에 물을 너무 굶겼더니 꽃봉오리 있는 상태에서 그냥 시들어서 떨어지더라고요. 실패했던 그 많은 제라늄들이 성공했다면 베란다에 엄청 많았을 텐데 참 마음 아픕니다. 이제라도 키우는 방법을 좀 알게 돼서 다행이고요. 겨울에도 잘 관리하여서, 음, 꽃도 계속 피게 신경 좀 써봐야 되겠습니다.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.